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하세요, 형님들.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 왜 이러는 거예요? 되게 수상해.
오늘은, 아, 제가 지금 몸이, <coughs> 몸이 안 좋아가 지금 마스크 끼고 머리 눌러가 지금 모자 쓰고 나갔다 온다고. 네, 모자 쓰고 있고.
두바이 쫀득쿠키에 빠져가지고
두쫀쿠 많이 먹었어요. 아, 수영 못 밀었는데. 그래가지고 일단은, 형님들, 오늘 방송 왜 켰냐? 제가 왜 켰어요?
오늘도 템템템을 해보려고 하는데
아, 틀렸다. 왜? 아직 베테랑이 아니라. 왜? 템템템을 찍으려고 하면 자리를 비우면 말이 되나? 응?
다시 왔어요.
응.
템템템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도. 근데 이제 제가 뭐 하, 솔직히 옛날에 비하면은 옷이 진짜 많이 없어요. 다 팔거나 질려가지고 팔거나 뭐 다른 걸 사기 위해서 옷을 많이 팔아가지고 오늘은 어찌됐건 템템템에 오늘은 특정 브랜드가 있습니다. 마르지엘라. 마르지엘라를 가지고 이제 템템템을 해볼 거고, 예전에 코트들도 몇 개 있었고, 어, 뭐 액세서리류도 좀 더 많았고, 그리고 뭐 니트 같은 것들도 되게 많았었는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찾아보니까 베이직한 아이템들밖에 저는 없더라고요. 근데 마르지엘라 이거 기본으로 가지고 있으면은 좋은 것들, 이런 것들을 <laughs> 좀 소개를 해봐 드릴까 합니다.
근데 은지팍 진짜 잘 모른다. 왜? 마르지엘라로 왜 골랐냐, 우리가? 바로 얼마 전에 제니 공항 패션 떴죠? 안다 일 번, 모른다 이 번.
그냥 이제 내가 하면 안 돼? 난 되게 수염도 안 걸어가지고 되게 추잡스러워요.
이 수영 보이려나? 아, 수영 보이나? 아, 수영 보여?
오늘 보이겠지?
오늘 저걸로?
왜 이게 시커먼데? 되게 초췌하고?
형님들.
아니 이거 하지 마. 자기 이렇게 나오는 거 되게 이상한 것 같아. 그냥 나 혼자만 나갈게. 어? 뭐? 아니 이게 되게 이상해. 하지 마. 하지 말자. 이거 딱 컷. 비 컷. 아니, 아니 너무 이상하잖아. 씻고 오던가. 어?
그래서 그래요. 어쨌든 뭐냐.
내가 할게. 나 혼자 할게 그냥.
아니, 제니
자, 나가. 어, 아무튼 오늘은 마르지엘라 그 템템템을 해보려고 하고, 그 마르지엘라 <laughs> 템템템을 해보려고 했던 이유가 그 얼마 전에 제니 공항 패션 때문에 조금 마르지엘라가 너무 다 예뻐 보이는 거예요.
Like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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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니.
진짜 <laughs> 이상해. 너무 그래서 다 예뻐 보여가지고 어, 마르지엘라로 하기로 딱 정했고, 분더샵에 얼마 전에 갔는데 딱 그 제니가 쓴 바라클라바 제가 안 그래도 예쁘다고 얘기했는데 바로 다다음 날인가 제니가 그 공항 패션 바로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내가 보는 또 눈은 있긴 있구나 이 생각을 또 했었고, 그러면 오늘부터 소개 지금 해드릴 이제 마르지엘라 템템템은 이제 제가 갖고 있는 마르지엘라 기본템들, 팔고 뭐 질리고 남은 것들은 다 기본템들밖에 없어가지고 기본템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일단은 <clears throat> 제가 마르지엘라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기본 티예요. 그냥 기본 팩티인데 쓰리팩티가 있거든요. 사, 세 개 넣어서 한 지퍼백에 넣어갖고서는 파는 건데, 제가 그 당시에 이거를 거의 한 팔십만 원대인가 주고 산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요. 색깔이 요렇게 돼요. 요래요래. 요렇게 색깔이, 저는 블루 계열을 좋아하고 블루를 이렇게 손을 그냥 잘 입, 하나씩 이렇게 여름에 입는 반팔로는 잘 입을 것 같아서 요렇게 세 가지의 tone on tone으로 되어 있는 이 기본템들이 있거든요. 요런 것들을 기본으로 갖고 있네요. 그래서 이 티셔츠들은 진짜 유용하게 잘 입고, 얘는 빨면 빨수록 더 이렇게 몸에 잘 감기는 원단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솔직히 뭐 전 등산할 때도 등산 안에다가 제일 기본 티 입을 때 이거 팩티 많이 입거든요. 뭐 땀 흘리고 이래도 이게 제일 편하게 저는 입어지고, 얘네들이 살에 닿는 느낌 자체가 엄청 좋아요. 보니까 뭐 오가닉 원단으로 썼다고 하는데, 음, 이런 이 팩티는 진짜 갖고 계시면 갖고 계실수록 좋고, 그냥 일반 기본 티인데 보시면 요렇게 뒤에 요런 게 있거든요. 이제 마르지엘라 특유의 요 스티치가 다 박혀 있으니까 그냥 하나만 입어도 괜히 멋들어지는 그런 기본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런 팩티들도 있고, 제일 제가 여름에 진짜 제일 많이 입는 이 베이지 색깔, 약간 에크루 색상이거든요. 에크루 색상의 요 반팔 면티도 이거, 이 면티 진짜 제일 잘 입어요. 이건 이것도 마르지엘라예요. 음, 이렇게 은은하게 스티치가 들어가져 있고 은은한 색상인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스티치가 있어서 되게 매력적인 그런 기본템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런 기본 팩티 같은 거는 색깔별로 요즘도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요즘에는 매장에선 제가 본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매장에서 저는 그때 당시에 샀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나는 마르지엘라 매장을 안 가본 지 꽤 된 것 같아가지고 근데 못 본 것 같긴 한데, 요런 쓰리팩 티 진짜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요. 다다익선입니다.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이제 기본템들 또 있는데, 셔츠를 제가 제일 진짜 좋아해요. 셔츠류를 되게 좋아하고 여름에 오히려 반팔 입는 거보다 셔츠 같은 거 얇게 입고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서는 옷 입는 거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셔츠들도 몇 가지 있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세 개 있거든요. 보세요. 하나, 요거는 약간 베이지기 있는 건데, 약간 베이지. 엷음, 이게 베이지색이라고 해야지 되는 건가? 베이지, 그리고 약간 요런 민트 색상, 그리고 요렇게 파란 거.
그가 왔다. 수염 밀고 왔다.
이렇게 파란 거 이렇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세 가지도 다 이렇게 마르지엘라 걸로 있고, 그냥 저는 여름에 그냥 좀 가, 옆으로 가봐봐. 여름에 아 진짜 짜증나. 아 왜 여기 왜 끼는 거야 자꾸.
아, 왜?
진짜 여름에 이렇게 자꾸 오디오 자꾸 겹치게 하지 마세요.
아니, 왜?
아 진짜. 아니 여름에 이렇게 휘뚜루마뚜루 입으면서 이렇게 둘둘둘둘 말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입는 거 좋아해가지고 반바지에도 잘 입고, 응, 그냥 긴 바지에 그냥 운동복, 운동복은 아니구나. 그냥 면바지 위에 청바지 위에 청바지 위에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여름에 이렇게 잘 입었던 것 같아요. 얘네들도 진짜 많이 입었어요. 제가 응, 엄청 많이 입었던 템들 중에 하나고. 아 옆으로 가, 비켜봐. 이거 넣어, 이거 넣어. 일단 넣으세요.
아, 예.
이런 것들도 템 중에 하나고, 요번에, <laughs> 요번에 보니까,
봤죠? 이게 실체입니다, 실체.
요번에 보니까 그 제니가 바라클라바를 쓰고 나왔잖아요. 근데 저도 바라클라바 있어요. 마르지엘라 거. 보세요. 이거 잘 보시면은 스티치 있죠? 이렇게
돌아왔는데.
스티치 있죠? 아 그런 거 좀 넣지 마. 잡음 좀.
어, 미안합니다.
이거 언제 편집해? 그럼 어떻게 편집하라고.
아, 제, <laughs> 죄송합니다.
아 진짜.
어, 우리 집 연예인 맞죠? 우리 집 연예인 이래 까탈 주십니다.
아 그게 아니고 그거 전화도 지금 내가 지금 받을 상황도 아닌데 전화를 자꾸 받으라고 하면, 아니 자꾸 템템을 찍으라고 나한테 재촉하더니만은 찍고 있으니까 괜히 방해하는 것 좀 봐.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왜 계속 하시죠? 예. 어, 어, 주인님 계속 하시죠. 예, 죄송합니다.
아 진짜.
와, <laughs>
이, 아 진짜 흐름 끊기게 하네요.
안녕하세요.
어 이것도 마르지엘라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아, 의자 끄는 소리 내지 말라고. <laughs> 진짜 짜증나게 이렇게 은은하게 또 얘도 스티치가 들어가 있죠. 마르지엘라는 스티치가 안 들어가면 섭하죠. 그래가지고 요렇게 있고, 얘는 바라클라바이기도 하면서 목도리가 되기도 해요. 어떤 식인가 하면은 뭐 이렇게 쓰잖아요? 쓰면은 이렇게 귀가 이렇게 내려와요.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렇게 내려오는 거를 이렇게 하면은 목도리도 돼요. 그래서 요런 바라클라바 여기를 이렇게 다 감싸주는. 근데 완전 쨍하게 여기를 다 묶는 스타일의 바라클라바는 너무 답답할 것 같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너무 유용할 것 같아가지고 이러, 이걸로 샀었어요. 귀엽죠, 이것도. 응. 응, 한, 응. 참 마르지엘라가 이런 걸 잘해.
뭐 어떤 걸 잘해?
이런 액세서리류 괜히 막 솔직히 비싸잖아요. 마르지엘라 이런 어 뭐야 비싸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거 하나 사는데 좀 막 거의 돈 백만 원 하거든요. 근데 계속 막 눈에 아른거리게끔 만들어요. 이런 색조합도 실도 보면은 흰색이랑 어, 이렇게 직조도 여러 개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서 참 매력적인 아이고, 얘는 끝까지 진짜 제 옷장에서 살아남았어요. 이런 거 못 구할 것 같아.
근데 이거 은지팍한테 잘 어울려요. 은지팍이 두상이 동글동글하게 어릴 때 말 안 들었을 것 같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더 귀여워요, 이거 하면은.
아무튼 그렇고요. 이런 것도 저는 겨울템으로 입고, 이거는 계속 쓸 것 같아요. 제 나이가 뭐 나이가 이런 걸 쓸 나이가 아닌 것 같긴 한데 그냥 이거는 방, 방한용으로 쓸 것 같고,
네. 저희 다음 거 준비할까요?
니트 두 개 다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봤지, 형님들. 은지팍이 이래 까다롭다. 진짜, 어?
그리고, 그리고 제가 진짜 제가 겨울만 되면 맨날 입고 다니는 거, 이거. 겨울 니트 검정 색깔 캐시미어 니트인데요. 보시면은 얘는 되게 특별한 구조가 없는 니트같이 보이기는 해요. 보세요. 이렇게. 근데 가만 보면은 어떤 느낌인가 하면은 절개선이나 박음질이 없어요. 뭐 레글런이면 레글런처럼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이런 선들이 다 있어야 되는데 저거는 요거는 그런 선이 없는 되게 아방한 느낌의 니트인데, 이 니트도 되게 입으면은 느낌이 좀 달라요. 뭔가 그냥 일반적인 그냥 니트랑은 좀 다른 핏이 나오고, 음. 요것도 이렇게 부들부들하고, 저는 이게 니트도 너무 까칠한 건 또 잘 못 입거든요. 근데 요거는 진짜 만약에 겨울이 몇, 아, 겨울이 <laughs> 한 세 달이라고 하면 세 달 중에 한 두 달은 거의 이것만 입는 것 같아요.
까탈시.
일하지 않는 날에는.
아니던데, 무슨 말하고. 아니던데.
음, 조용히 하세요. 이건 진짜 가볍고 따뜻하고 좋아요. 그래서 이 절개선이 없는 이런 느낌의 니트도 찾으려고 하면 또 없거든요. 근데 이건 전 마르지엘라에서 이렇게 딱 잘 샀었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목폴라를 진짜 못 입거든요. 근데 그래도 하나쯤 옷장에 목폴라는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 목폴라를 유일하게 이제 마르지엘라 걸로 이렇게 하나를 갖고 있고, 얘는 얇으면서 얘도 마찬가지로 따뜻한데 보시면 이렇게 목폴라예요. 네이비 색상입니다. 아까 거는 검정이고 요건 검정이고, 음.
근데 목폴라는 못 입는데 왜 그거는 아직 있어?
요거는 이거는 까칠한 면이 아니고 이렇게 되게 쫀쫀한 이런, 요런 면단인데 이 목이 안 쫄려요.
까탈 싫었다 진짜.
보, 보시면 제가 목 쫄리는 거 싫어하거든요. 그 목 쫄리는 느낌을 되게 싫어하는데 목폴라면 답답해서 이거는 그런 느낌도 없고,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팔꿈치에 이런 패치가 있거든요. 그래갖고 되게 절개 자체가 되게 귀엽고, 저는 이거를 가을에 좀 입었었어요. 오히려 가을에서 초겨울로 넘어갈 때 이거에다가 이제 카고 팬츠 같은 거 좀 통 날라리한 거 그거랑 같이 매칭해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오 대오 머리하고 깔끔하게 하면은 예쁘더라고요. 그런 스타일, 그 스타일 자체가. 음. 그래가지고 이것도 제 옷장에서 유일하게 좀 살아남은 마르지엘라 템인 것 같고요.
그럼 자기는 마르지엘라 니트가 두 개 있는데 살아남은 게 다른 니트보다 그 절개선이 좀 이뻐서 디테일이 좋아서 살아남았다는 거야?
음. 아니, 그냥 목폴라는 유일하게 마르지엘라 거 그냥 하나 입고 싶어갖고 냈던 건데?
아 그래? 저거는?
이 니트?
어.
이건 편해.
편해?
검정 색깔 이 니트는 진짜 손이 많이 가요. 진짜 편해요. 엄청. 막, 막 입혀짐, 진짜로. 뭐 셔츠에다가 입어도 되고 그냥, 그냥 어디 나갈 때 그냥 마르지엘라 솔직히 스티치가 없었다면 좀 별로일 것 같은데 뒤에 이렇게 스티치가 딱 선명하게 있고 그냥 막 휘뚜루마뚜루 그냥 편하게 팍 입고 나갔는데 이 니트 하나면 되게 멋스럽게 연출이 돼서 괜히 옷 잘 입는 사람 같이 보여가지고 이거는 저한테 좀 살아남은 거고, 그리고 저한테 살아남은 잠바가 하나 더 있어요. 그 잠바.
그래, 그리고 일단 이건 내가 딱 말할게. 내가 은지팍을 처음 봤을 때 은지팍이 이 검정 니트를 입고 있었다. 근데 그때 은지팍의 내 모습을 딱 정확하게 기억하거든요, 형님들.
내가?
은지팍이 옛날에 머리가 그랬다. 즉 신사임당 오대오 가르마 쫙 달라붙어가 침 쫙 불타가 머리는 반딱반딱하이. 그러니까 오대오 가르마 했는데 이 딱 검정색 니트 입고 있었다고. 근데 이게 아까 말한 대로 진짜 편해 보이는데 세련됐는데 그 뒤에 그 실밥.
응.
실밥이 진짜 딱 그 한 포인트가 되게 패셔니스타예요. 예. 그런 게 있다. 형님은 뭐 실밥이야 뭐 바풀이나 알지 뭐 실밥 알겠나? <laughs> 다음 거 들고 올게요.
다음 거 <laughs> 그거예요.
아, 잠깐만요.
잠바. 저 잠바 하나 있거든요, 마르지엘라. <laughs> 쟤 진짜 아 정말. 네.
와, 무겁다.
아, 무거워요. 이거는 진짜 제 완전 리얼 겨울템.
보시면은 요렇게, 어.
다 안 담기겠네 이거 화면에.
요렇게 마르지엘라 야상 잠바고요. 거의 이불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부산에 있다가 서울 놀러 갈 때나 진짜 추운 한겨울에도 이거를 입고 가면은 든든해요.
근데 이거 진짜 이쁘더라 형님들.
이쁘고 색깔이 약간 보세요. 아까 그거 네이비? 얘는 약간 보라끼가 섞인 네이비 블루. 그러니까 약간 색깔도 되게 컬러가 오묘하거든요. 얘 보세요. 맞죠? 약간 네이비도 아닌 것이? 약간 블루 컬러로. 근데 이 오묘한 컬러 색감이 너무 예쁘고 기장도 보시면 길어요. 아, 그리고 이렇게 밑단은 이렇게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투톤으로 되어 있고 보시면은 이런 마르지엘라 특유의 그 해체주의 방식처럼 이런 식으로 절개들이 있고 이렇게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야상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음, 약간 기묘한 이야기의 그 차원의 문 같은 그런 스티치네. 여기가.
음, 뭐 그런 거 아니고 앞에 아무튼 이렇게 차이나 카라로 되어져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야상이 옛, 어, 저는 어떤 건가 하면 옷, 명품 그 브랜드들이나 이런 디렉터 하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다 복각을 위주로 간다고 생각하거든요. 옛날 것이 다 돌고 돌고. 근데 이것 또한 그런 것 같아요. 이 야상도 어떻게 어디선가 보면은 이런 야상 잠, 점퍼들이 비슷한 게 있긴 있더라고요. 일본의 빈티지 샵 같은 데 가서 보면은. 근데 그런 느낌으로 해가지고 좀 고급스럽게 또 만든 느낌이 아닐까 싶어요. 되게 무겁거든요. 무거운데 따뜻하고 얘는 진짜 평생 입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평생인데 남이 봤을 때 특장점이 하나 있어.
뭐?
이거. 이게 나는 마르지엘라가 그렇거든. 솔직히 요거
음. 뭐?
솔직하게 말하면 그러니까 일반인들 눈에 보면은 아까 저거 검정 니트도 그렇고 요 야상 니트도 그렇고 이 파란 색깔 있거든요. 이거 아까 소개했던 거.
음.
실물로나 화면에 봤을 때는 이쁘게 담길지 아닐지는 모르겠는데 재밌는 게 얘는 실착하면 진짜 이게 뭐라 해야 되지?
맞아. 달라.
어, 실착하면은 눈에 보는 거랑 좀 다르게 담기는 것 같아요.
맞아. 옷을 진짜 잘 만들어.
입었을 때, 어, 어, 입었을 때 확실히 뭐라 해야 되지? 더 세련되게 느껴지고, 아, 근데 이 마크가 없어도 그냥 옷 재질만 보고 입었을 때 그 태만 봐도, 어, 이 마크가 안 보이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비싸 보여. 맞아.
근데 앞면만 보고, 왜냐면 은집하기 서울 갈 때 이걸 입고 갔었는데 제가 새벽에 출발을 제가 못 봤거든요. 근데 뒷모습을 보고 들어오는 게 아니잖아. 앞모습을 보고 저한테 걸어오는데, 어, 이건 뭐야? 왜 이렇게 예뻐? 이랬는데 마르지엘라였어요. 근데 얘네 옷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은지팍 처음 봤던 검은 니트, 요거 특히 야상 이 세 개는 진짜 좀 편안해 보이는 느낌인데 입었을 때 더, 음, 태 다르고 더 세련된 느낌 들고 쨍하고 이뻐요.
그, 어, 태가 달라. 어. 근데 그런 옷들이, 그러니까 마르지엘라 스티치라서 그런 게 아니고, 저는 이건 다 보면 스티치라서 그런 건 뭐 기본템들 이런 거 저렇게 앞에 보셨던 기본 티들 같은 건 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자켓이나 이런 거는 입었을 때 느낌 자체가 진짜 아예 달라요.
음. 진짜 달라. 어.
어, 진짜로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실히 있고, 어, 뭔가 좀 예쁜데 뭐가 느낌이 좀 다른데 싶어서 보면은 이제 마르지엘라야.
그치.
뭐 이런 느낌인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근데 이런 걸 고를 때는 자기처럼 좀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런 패턴이나 뭐 이런 거나 뭐 차원의 문, 이 기묘한 이야기나 뭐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렇죠. 왜냐면 근데 이것도 결코 싸진 않아요.
어.
얘도 거의 뭐 사백만 원대로 샀었던 것 같은데.
일단 내가 약간
사백만 원대로 주고 샀었던 것 같은데, 그렇게 그만큼 투자할 가치는 있다.
응. 그러니까 이거 남들이 봤을 때 이제 옷 좋아하는 사람들 보기만 해도 좋아할 수는 있는데, 어, 근데 모르는 사람도 상대방이 입었을 때 보면은 와, 이거 진짜 이뻐 보인다, 이쁘다, 어, 좋아 보인다, 이게 바로 보입니다.
어, 탐내지, 다들. 응.
예.
맞아. 심지어 이건 mens예요. Men's 건데, 어, 제가 입어요.
아, mens야 이거?
저는 men's 옷, 여자 옷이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니다. 여자 옷도 뭐 어울리는 거야 있겠죠. 근데 남성 이렇게 큰 스타일도 저는 솔직히 옷이 크면 클수록 더 연출하기가 저는 더 쉬워요. 오히려 딱 맞고 이런 옷들이 저한테는 좀 너무 어려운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이 제값을 한다. 이거는 진짜 한파에 솔직히 부산에서 입기 덥거든요.
그래?
나는 그랬어 막.
근데 또 그래, 그래 보여. 보온이 엄청 이 재질이 어.
어, 이불보 그냥 이불 덮고 다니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 마르지엘라 이런 거 나중에 뭐 세일하거나 이런, 솔직히 요즘 마르지엘라 가면 이거 없거든요. 이런 스타일의 잠바들이 안 나와요. 다 보면 뭐 reversible로 된 뭐 자켓류들이 많이 나오지, 이런 야상은 이날 이렇게 사고 나서의 이후로 제가 매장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건 진짜 잘 샀음.
근, 근데 이거는 진짜 따뜻해 보이는 게 이 안에 그냥 요런 얇은 니트 이런 것만 입어도 따뜻할 것 같은데?
응. 반팔만 입어도 돼요.
아, 저 그 정도야?
저는. 어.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이제 마르지엘라 템들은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예전에 베이지 색깔 코트도 하나 있었고, 뭐 솔직히 뭐 많은데, 많았는데 참 다 팔아버렸네요. 다른 거 사겠다고 팔아버려가지고 남은 건 지금 이거밖에 없고. 그래서 뭐 저한테는 이렇게 있는 것 같고, 제가 옷장을 그래서 이번에 템템템 하면서 좀 많이 이렇게 봤거든요. 봤는데 제가 또 미쳐있는 브랜드가 하나 있더라고요. 마르지엘라는 그나마 미쳐있다가 지금 좀 빠진 그건데, 제가 입고 있는 바지들이나 막 이런 것들 보면은 거진 드리스 반 노튼 거 진짜 많거든요. 드리스 반 노튼, 음, 드리스 반 노튼도 진짜 제가 좋아해서 다음에는 그 브랜드 특정 만약에 템템템을 하게 된다면은 드리스 반 노튼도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비즈빔도 하나 해드릴게요.
드리스 번 노튼?
얼마 전에 비즈빔 뭐 하나 사가지고.
일단 조용히 하고 형님들, 그리고 나 궁금한 거 있다. 자, 이거 자기 그때 여름, 여름에 입었던 것 같은데 맞지?
음.
이거 안 더워?
아, 안 더워. 나는 여름에 이거 진짜 얇아요.
음.
음, 바, 저는 여름에 오히려 긴팔 입거든요. 왜냐면 햇빛이 살에 직접적으로 쏘이는 게 더 덥거든요. 그래서 저는 긴팔 위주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입는 걸 좋아한답니다.
오케이. 내가 왜 물어봤냐 형님. 형님들, 은지팍이 이거를 한번 여름에 입었었는데 색깔이 진짜 쨍해서 이쁘고 이 파란색, 파란, 이 파란색이 이뻐요. 근데 여름하면 햇빛이 세잖아.
음.
그 비쳤을 때 그 햇빛에 이 파랑이 더 이쁜 것 같더라고. 그래서 여름에 이게 이렇게 긴 건데도 여름에 입을 수 있나 이런 생각은 가질 수 있는데 뭐 시원하다 하네요.
음. 음.
근데 사람들이 봤을 때 색깔이 되게 이뻤어요. 이거 진짜 이뻤어 자기 그때.
음. 맞아, 다 예뻐.
어.
다 음. 예쁘고 저거 우리 마르지엘라는 그거 아, 티셔츠도 그렇고 입으면 입을수록 더 멋스러워지고 예쁩니다. 해지면 해질수록 더 뭔가 예쁜 것 같고 전 그렇다고 봐요.
형님들 가지고 뭐 얼마 전에 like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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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막 공항 패션 마르지엘라 해가지고 막 릴스 쇼츠 많이 올라오는데, 아, 은지파 안 그래도 마르지엘라 많아갖고 올릴까 올릴까 했는데 이, 이래 됐다. 음. 이래 됐붙다. 맞지 자기야?
근데 마르지엘라 뭐 하나 저 사고 싶은 거 있어요.
뭐 또 어, 사줄게.
저기 사줄래? 어? <laughs> 아무튼 그래서 다음에는 마르지엘라에서 흰 색깔 약간 카펜터스 팬츠 같은 거 사고 싶거든요. 아이보리 계열. 예전부터 좀 눈여겨봐왔던 건데 그거 좀 한번 매장에 요즘에도 나오는가 해서 가봐야겠어요. 그 바지 저번에 봤을 때는 한 백이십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다행이다. 합리적이어서.
바지가 백이십이 합리적이야 이제는?
아니 저거 보고 사기밖에 난 놀랐거든 방금 살짝 아까.
아, 어. 그치 그치. 아이용이 사준다고 했으니까 이거 기억하세요.
무슨,
아무튼 다음에 다시 또 템템템으로 돌아올게요. 아이용이 바지 사주는지는 제가 인스타에 한번 남겨놓겠습니다.
근데 그 제품이 없어서 아마 못 살 것 같아요.
아, 어, 그럴 수도 있어요.
네.
아무튼 세일할 거니까 한번 가볼까 합니다.
다행이네요.
음. 끌게요. 그러면 다음에 하고
네, 어쨌든 그래 됐고, 어, 공항 패션, 은지팍 패션, 음, 기대해라.
아이용이 사주는지 한번 제가 인스타에 꼭 남겨볼게요.
그래, 인사할까? 그만, 이, 이거 나올게요. 아, 아, 머리 와 이러노? 어, 머리 삽살기가 다 됐뿐네. 하, 진짜. 안녕.
아, 멍, 멍들은 거.
저희, 다음번에 또 봬요. 자, 시작. 오바, 띠, 딸깍.
우바.
와, 진짜 형님들, 진짜, 뭐, like, 제니, 제니, 제니 하면서 막 찬던데, 뭐, 이래 마르지엘라 소개해봐야 뭐 알겠나, 마르지엘라. 뭐 마르지엘라 알고 뭐, 마르게리타 이런 건 알고 있지, 피자나 맞지, 자기야. 에이, 맨날 템템템 소개해줘도 자기 멋대로 입고, 이상한 거 입고, 뭐, 뭐 이상한 거 막 그러고, 그러고 했는데, 뭐, 맞나? 아, 진짜 찍지 말라니까.